안녕하세요 여러분, 장민재 코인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이 컴파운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컴파운드는 신규 상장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컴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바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죠? 바로 상장빔이라는 게 있죠. 하지만 이 상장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굉장히 위험합니다. 정말 1분 1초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칫 잘못하다 매도 라인 없이 들어가신다면 그대로 물려버려가지고 현재까지도 지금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러한 신규 상장주 너무나도 많죠. 그래서 확실한 매도 타점 가지고 들어가셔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컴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상장빔 고스란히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제가 추가적인 필승 전략을 하나하나 안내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장한 이 오르카라는 신규 상장주가 있습니다. 자, 상장빔 굉장히 강력하게 쏘아 올려주면서 300% 이상 쏘아 올려줬는데, 자, 이때 매도 라인 없이 들어가셨던 분들 현재까지도 물려있는 그러한 상황 연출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에게 이렇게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셨던 우리 구독자님께 오르카 알려드렸죠. 그래서 확실한 매수가 매도 라인 걸어두고 제가 매도 라인 9,300원에 전량 매도 진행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목표가 달성하면 수익률 330%대 예상을 한다라고 강력한 상장빔 여러분들께 수익 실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점에 들어오셨다면 여러분들 확실한 매도 라인 걸어두시면 충분히 330% 상장빔 고스란히 수익 실현하실 수 있으셨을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신규 상장주는 1분 1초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확실한 매수 라인, 확실한 매도 라인 너무 중요하죠. 가지고 있으셔야지 충분히 수익 실현하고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러면 아래에 010-5849-4236번 제 번호 띄워드립니다. 아래 번호로 컴파운드라고 종목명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실현하고 상장빔 고스란히 먹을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하나하나 안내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1분 1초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영상 보는 즉시 바로 010-5849-4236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 전에 우리는 이 소액 계좌를 수억 그리고 수십억의 계좌로 바꿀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이미 지난 2024년 12월 600만원의 투자금으로 단 한 달 만에 4,700만원 가까운 금액의 계좌로 만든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2024년부터 1년 동안 기간 누적 수익률 1677% 수익을 기록하면서 400만원의 금액으로 2억이 넘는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를 믿고 저와 함께 코인 투자를 진행한 가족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전부 꾸준한 수익을 보시면서 이분도 160만원 가까운 금액으로 현재 7억 8천만원 가까운 자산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분들은 저한테 꾸준히 폭등 코인 받아가 보고 계시기 때문인데요. 바로 밈코인입니다. 시바이누 900만 원으로 7조 원이 된 거부가 등장을 했고요. 또 10만 원 투자했으면 6억을 벌 수 있는 코인, 또 새로운 밈코인으로 주목을 받았던 이 페페코인 3주 만에 100배, 1000배, 만배가 아닌 무려 5만 배 폭등을 했습니다. 또 14년 전 피자 두 판 값이었던 이 비트코인 1만 개가 1조 4천억 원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 거짓말 같은 상황이 전부 다 현실입니다, 여러분. 장민재의 급등 코인이라고 하면서 10월 8일에 이 도지코인 종목 알려드렸습니다. 140원에서 200원 사이 매수하고 620원 되면 매도하라고 자세하게 알려드렸고요. 이 종목 차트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더라도 딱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이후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같이 말씀드렸던 목표가대로 1개월이 되지 않는 기간 동안 무려 300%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다른 날인 11월 7일에도 이 스텔라루멘 코인 130원에서 170원 매수하라고 제가 알려드렸죠. 확실한 대폭등 직전에 매수 자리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드렸던 목표가대로 정말 미친 듯한 상승 나오면서 무려 500%가 넘는 수익도 안겨드렸죠. 12월 20일에도 제가 하이브 종목 문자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받아보실 수 있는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 얼마 설정됐는지 함께 보시면요. 310원에서 360원 매수하라고 했죠. 또 1000원까지 목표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남들이 1000원 못 간다, 저항받고 내려올 거다 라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 1000원 라인 부근을 돌파하게 되면서 이 문자 받아보신 구독자분들 무려 200%가 넘는 수익 전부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전에 저한테 구독 인증 문자 해주셨던 분들께는 제가 폭등 코인 보내드렸었는데, 유튜브 보고 추천받아서 처음으로 코인을 사봤는데 200% 수익 실현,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리플로만 400% 이상 수익 실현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알려주신 대로 욕심 안 내고 잘 맞춰서 샀더니 한 달도 안 돼서 마이너스 됐던 계좌 복구가 되셨답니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제가 코인 보내드릴 때 그냥 코인 이름만 달랑 적어서 보내드린 게 아니라 어디서 매수하고 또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목표 수익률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잖아요. 왜냐하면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대부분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변하는 이 가격 쉽게 대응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매수 그리고 매도 알려드리면서 그냥 이 가격에 주문 걸어두면 일하다가 나도 모르게 수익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것만큼 기분 좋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수백만 원의 금액으로 수억 그리고 수십억의 계좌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었던 거예요. 이분들처럼 2025년에 1000% 더 나아가서 3000% 이상의 큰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는 밈코인, 새로운 대장코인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849-4236번으로 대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밈코인들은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들도 예상 못한 수급이 들어오면 바로 슈팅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그러한 이상 신호가 안 나오게끔 저도 모든 분들에게 드릴 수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선착순으로 딱 100분께 드릴 예정이니까 이 영상 보시고 고민하시다가 놓쳐서 남들 수익 보는 거 구경만 하지 마시고요. 바로 대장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저는 수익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코인 매매로 수익 구간 안겨드리고 있지만 이 선물 거래로도 어마무시하게 수익 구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OKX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는데 제 계좌를 보시면 이 73만 달러 하나로 약 10억 원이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4만 달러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선물 거래는 일반 코인 매매보다 더 큰 수익을 노릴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청산을 당하시는 이유는 차트만 바라보시면서 하락하면 단순하게 숏에 베팅하고 상승하면 롱에 베팅하니까 당연히 청산을 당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무료 단톡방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현재 구독자분들 이 10,000명 넘게 참여해 계시고요. 그래서 승률이 97% 이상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허튼 짓만 안 하시면서 수익 구간 안겨드릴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선물에 대해서도 무료 코칭 도움을 받으면서 많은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번호 띄워드리겠습니다. 010-5849-4236번으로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 또한 100% 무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